네, 안녕하세요. bignamotube의 큰나무입니다. 네, 오늘도 오피스에 있다가 좀 답답해서 또 한마디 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피스에 있다 보면은 뭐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도 남의 다른 사람이 한 유튜브도 많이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세계의 뉴스도 접하고 또 한국의 뉴스도 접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휴머니즘, 인간의 스토리, human story 같은 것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우리 젊은이들이 동남아에서 정말 여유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특히 또 어린 사람들을 위해서 돕고 또 서로 위로해주고 대화를 나누는 많은 좋은 장면을 오늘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답답해요. 우리가 좀 여유가 있는 나라에서 태어나서 21세기가 주는 모든 현대 문명의 베네핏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21세기에 살면서도 뭐 20세기, 아마 어떨 때는 19세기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도 눈에 보이네요. 슬픕니다. 그래서 슬퍼요. 그래서 여유 있는 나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참 얼마나 행복한가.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아마 글쎄 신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존재가 그 행복한 감을 안겨주는 아마 첫 번째 선물인 것 같아요. 여유 있는 나라에서 태어난다는 것, 그리고 자유와 인권이 보장된다고 하는 나라에서 태어난다는 것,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러한 여러 감정을 느끼면서 마음이 착잡해 또 뭔가 느낀 게 있어서 이 호수공원에 나왔습니다. 아, 바로 이거구나. 좌익이라고 하는 자들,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자들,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자들, 온갖 옳지 않은 범죄 권력자들을 서포트하는 자들, 참 이들을 뭐라고 불러야 될지 전 모르겠습니다.
우리 뭐 영화에 보니까 좀비라고 하는 말들을 많이 쓰대요. 좀비라고 할까요? 아마 공산주의, 사회주의 그런 자들을 옹호하는 자들의 좀비라고나 할까요? 끔찍한 소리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그들이 첫째 내세우는 것 뭔지 아십니까? 소위 오늘도 제가 어느 신문을 보다 보니까 품격을 말하대요. 어떤 인간이 품격을 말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평소에 그 사람을 생각할 때 글쎄 저는 그가 하는 말이 전부 옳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방송을 보면서 하나 느낀 것은 뭐냐면은, 또 평소에 제가 항상 제 자신이 그렇게 생각을 했고 또 저를 아는 모든 지인들에게 제가 어떨 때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 요새 세상은 소위 서민들, 여유가 없는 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쉬운 말로 말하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들을 노리는 자들이 누구겠습니까? 소위 좌익들이에요. 공산주의자나 사회주의자나 또한 이런 어떤 독재성을 가지고 있는 자들, 소위 악독한 리더의 근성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라고 하겠죠. 이러한 자들은 온 세상에 가난하고 힘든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포섭의 대상입니다. 그들이 노리는 바로 존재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야 달콤한 말로 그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들을 자기 권력에 맞춰 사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끼를 물려주고 물으면 잡아채는 낚시꾼처럼. 여러분, 근데 이러한 자들에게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에게 달콤함을 주는 것은 단 우리가 그냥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짧은 시간이에요. 내 편으로 만들기까지만 온갖 달콤한 소리로 접근하죠.
우리 소위 그런 인간들 있잖아요. 처음에는 뭐 간을 빼줄 듯 아주 그냥 별 친절을 다 베풀죠. 그러나 어떤 자기들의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생각한다면 한순간에 변해버립니다. 역으로 이용하죠. 그동안 베풀었던 모든 것을 다 도로 뺏어갑니다. 그러한 인간들이 우리 한국에 너무 많죠. 그런 인간들이 패거리가 져서 나라를 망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한국인들의 국민성이고 지금 해결해야 할 큰 과제입니다. 너무 변하지 않아요. 왜? 자식들은 부모들이 하는 짓을 그대로 보고 듣고 자란다고 하잖아요. 자기 부모들이 그런 짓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짓을 자랑을 하기 때문에 자식들은 보고 듣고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것이 좌익들, 좌익 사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의 중독된 고약한 인성들입니다. 그러니까 악독한 무리들은 소위 우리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범죄자들, 그런데 국민의 대표라고 하는 자들, 온갖 실세를 가졌다고, 권력을 가졌다고 외치면서 아나무인격으로 소위 법이고 나발이고 없다는 듯 요새 위세당당한 그들의 모습들, 저는 몸소리가 처집니다. 솔직한 얘기로. 왜 이 세상이 이렇게 됐을까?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전혀 이러지 않았는데 먹고 살만하니까 등 따서 하니까 별의 별 짓들을 다 하네. 나라 돈 빼먹고 공복이라고 하면서 공무원이라고 하면서 어떤 또 권력의 한자리를 차지했다고 하면서 국민이 피땀 흘려 내놓은 세금 차곡차곡 다 빼먹습니다. 이런 인간들. 그래서 사회주의자라든가 공산주의자들, 소위 좌익을 옹호하는 자들, 좌익의 근성을 가지고 있는 이 악한 무리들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 또 자기 나라 국민들이 가난해지길 바랍니다.
가난해지는 것을 위해서 이 사람들은 힘써요. 그래야 자기네들의 사탕 발림의 소리가 먹혀 들어가니까. 부유한 자들에게 그 사탕 발림의 소리가 먹혀 들어갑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 이 세상 사람들, 국민들이 부유해지기를 절대 원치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진 자들이, 그런 악독한 자들은 사실 한 줌밖에 안 돼요. 한 줌밖에 안 되는 인간들이 이 대다수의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독을 시켜버려요. 가난이라는 곳에 중독을 시켜서 조그만 도움에 만족하게 살아갈 수 있게끔 그냥 그들을 소위 말로 폐인을 만듭니다. 국민들을. 왜? 가난한 곳은 누군가가 돕지 않으면은 큰일 나죠. 솔직한 이야기로. 누군가가 도와야 돼요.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뭐 독한 나라가 됐든 뭐 선한 민주주의가 됐든 가난한 사람들은 어느 곳에나 존재하죠. 그러나 어느 나라건 아마 좋은 나라에서는 가난한 자들이 있다 하더라도 또 많은 법적인 절차를 갖춘 아마 구제책들이 있을 겁니다. 왜? 도와야 되니까. 돕지 않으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점을 악용하는 겁니다. 이 좌익들은. 그래서 가난하게 만들어야 돼. 국민을 절대 부유하게 안 만듭니다. 그러니까 국민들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절대 그 자들이 부유하게 만들지 않아요. 부유하게 만들면은 그들의 편을 떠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세상은 자꾸 가난한 자들이 늘어나니까. 왜 그거는 어떻게 합니까? 한정된 지구에 인구는 자꾸 늘고 요새 모든 아마 자연 재해라든가 모든 기근이 발생하다 보니까 자꾸 살기는 앞으로 더 힘들어지는 거죠. 앞으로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더 좋은 세상이 온다는 것은 아마 여러분 기대하지 마십시오. 아마 문명적으로 어떤 세상의 문명은 발전하고 발달할지 모르겠지만 이 삶의 질은 자꾸 떨어지고 모든 삶의 인간 삶의 질은, 그러니까 삶의 위치는 점점 힘들어집니다.
그것이 뭐 여러분들이 주위에 어떤 신문지상이라든가 뉴스를 통해서는 이미 여러분들은 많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재해들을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설마 그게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뭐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설마라고 하는 이 나쁜 말 때문에 너무 이 설마를 믿고 사람들이 안이해지는 거예요. 글쎄 우리들 지금 저 자신을 비롯해서 뭐 저 자신도 시니어입니다. 지금 젊은 사람이 아니죠. 글쎄 우리는 얼마 안 있으면 본향을 향해서 갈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남긴 후손들은 어떻게 합니까? 나만 편하면 돼요? 나만 그 고통을 안 받으면 됩니까? 요새 소위 말해서 손주 사랑이 자식 사랑보다 더 많다고 하죠. 그러면 당신들의 손주들이 고통을 받고 산다고 하면 마음 편합니까? 조금만 깊이 생각하십시오. 이 세상에 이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 그 국민들은 불쌍합니다. 그것을 권력을 누리고 있는 악독한 리더들, 그 못난 인간들 때문에 이 세상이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 악한 무리들 때문에, 한 줌도 안 되는 그 악한 무리들 때문에 이 세상 수십억의 인구들이 고통을 받는 겁니다. 우리 제가 태어난 고국도 마찬가지예요. 한 줌도 안 되는 이 악한 무리들이 어떻게 무슨 수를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권력을 쥐었다고, 자기네들 파워가 많다고 그것을 최대한 이용해서 국민들에게 달콤한 말만 전합니다. 근데 그 달콤한 말의 결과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가난하게 만드는 거예요. 뭐 소위 뭐 몇십만 원씩 지어준다. 그 몇십만 원씩이 자기네 재산에서 줍니까? 그 정권을 가진 녀석들이 전부 지 재산들을 모아서 그것을 나눠줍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 내놓은 세금을 가지고 정말 생색을 내는 겁니다. 그거 사기 아니에요. 그럼 세금은 자꾸 더 내야 되고 나라 돈은 자꾸 빠져나가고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국민들은 가난해진다는 거예요. 가난해지면은 사회의 질서와 모든 일상은 무너집니다. 여러분 지금 저 지구 반대쪽에 어느 소국 갱단이 권력을 쥐고 갱단이 그 나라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나라의 소식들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생지옥이에요.
악한 자들이 잡고 있으니 거기서 무슨 어떤 자유와 무슨 어떤 권리와 할 일을 찾겠습니까? 삶의 질을 찾겠습니까? 저는 단언합니다. 좌익에 물든 자들이 권력을 가지면 그들이 노리는 것은 전 세계인들의 가난이에요. 그 가난 속에서 저희들은 황금 면류관을 쓰려고 합니다. 그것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은 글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생각이 없는 자들이겠죠. 순간에 밥 한 숟가락에 만족해서 눈물을 흘리는 수는 있겠지만 순간에 돈 몇 푼 받아서 잠시 한순간은 살아갈 수 있지만 당신들이 살아가는 그 순간이 얼마나 긴지 짧은지 당신들이 잘 알 거 아닙니까? 밥 한 숟갈 먹었다고, 비타민, 강력한 비타민 하나를 먹었다고 영생을 갑니까? 얼마나 갑니까? 몇 시간이나 갑니까? 오늘 내가 밥 두 그릇 먹고 배가 터지도록 배불러도 내일이면 다시 배고파지고 모레면은 배고파서 울부짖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좀 깨어나십시오. 나는 어떤 결과를 보면서 나타나는 것들을 보면은 글쎄 아무리 인간들이 글쎄 달콤한 말에 아무리 정말 저렇게 넘어간다고 해도 여태까지 제가 예상했던 모든 결과하고는 전부 맞지가 않아요. 저는 놀랍니다. 정말 솔직한 얘기로. 아, 이게 사람들이 왜 이러지? 전부 어떻게 됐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 누군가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하더군요. 뭐 소위 저에게 동생뻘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형님 생각하는 것이 다 맞지 않습니다. 다 맞는 게 아니잖아요. 하면서 저에게 말을 겁니다. 맞아요. 저는 제가 하는 말을 맞다고 한 번도 강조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저의 생각을 말한 거죠. 인생에 살아가면서, 인간이 살아가면서 누구 말은 맞고 누구 말은 틀린 게 어디 있습니까?
맞고 틀린 것은 아니에요. 맞고 틀린 것은 과학적이거나 수학적인 공식에 있는 것이지 인간 삶에 있어서 맞고 틀림은 없습니다. 왜? 수십억의 인구가 각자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 어떤 하나의 공통 분모를 찾는 것이지 무슨 어떤 단일한 어떤 대답을 찾는 게 아닙니다. 솔직한 얘기로. 어떻게 옳고 그름이 어디 있겠어요? 한 사물을 보고 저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했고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고 지금 살아가는 나의 지금 모습과 내 환경, 나의 어떤 상태를 나는 이런 마음으로 지금 저 사람의 모습을 볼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에 맞춰서 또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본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 말이 맞기 때문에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할 것은 참고할 것이고 자기가 자기하고 같은 생각이라고 하면 같은 동감을 표시하면 되는 것이고 또 나는 다른 방향의 모습에서 봤다고 한다면 내 주장을 말을 함으로써 그 사람에게 또 어떤 그 사람 나름대로의 생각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옳고 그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어떤 범죄 또는 양심, 그 범죄와 양심이 교차될 때 아, 저거는 나쁜 짓이다. 저거는 범죄인이 하는 짓이다. 아, 저거는 참 저 사람은 양심적인 사람이구나. 맞아, 저렇게 하는 것이 보편성에 가까운 그런 말이고 행동이야. 이렇게 사람들에게 각자 평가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삶은 수학이 아니에요. 과학이 아니고 모릅니다. 한 치 앞도 모른다는 것이 우리 인간 아닙니까? 한 치 앞도 몰라요. 솔직한 얘기로. 지금 제가 여기서 방송을 마치고 돌아가다가 뭐 교통사고가 날지 또 저도 하루아침에 급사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하루하루 살면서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살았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또 오늘 하루도 내가 또 잠들 때까지 무사히 지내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것은 어떤 뭐 종교적인 차원이 아니라 인간이 살다 보면은 다 모두 스스로 느끼고 깨닫고 배우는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정말 한심합니다. 정말 어떨 때는 정상적인 나라인가 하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어떻게 범죄자들을 갖다가 옹호를 합니까? 근데 범죄가 아니래요. 또 그런 사람들이 방송에 나와서 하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 사람이 가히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왜? 나타난 어떤 모든 상황을 봤을 때. 근데 그런 자에게 사회자가 어떠한 사건을 물었든가 어떤 해프닝을 물었더니요. 아, 그 나쁜 놈들이 말이죠. 아, 그렇게, 예? 그런 나쁜 짓을 한다고 말을 하대요. 제가 참 아마 먼저 번 방송에 제가 잠깐 말을 했을 거예요. 어이가 없더군요. 야, 저런 나쁜 놈들도 자기가 저지른 죄를 결국은 자기 합리화시키면서 그걸 말장난으로 정말 뭉개버리고 또 말도 안 되는 말장난을 끌어들여서 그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더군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제가 말한 거 똑같아요. 맞아요. 그 사람이 본 눈은 지가 옳지 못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옳은 짓을 한 것이 또 자기한테는 맞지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경찰이 나쁜 놈을 잡았습니다. 잡아서 너는 이런 죄를 졌기 때문에 지금 당장 구속을 하겠다고 수갑을 채우면 그 죄를 저지른 자는 자기 입장에서 내가 무슨 죄가 있냐? 막말로 내가 너무 배가 고프고 또 너무나 힘들고 너무 고생스러워서 솔직한 얘기로 저 빵 한 조각 훔쳤다. 왜? 살기 위해서, 살아나기 위해서. 그럴싸하죠. 그러면 죄를 저지른 사람은 경찰관이 나쁜 놈이에요. 인정사정도 없는 아주 나쁜 놈이에요. 그러나 경찰관의 입장에서는 나라에서 정한 법을 어겼기 때문에 또 그 사람은 범죄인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삶이에요. 각자 자기의 처한 어떤 모습에서 서로 사물을 바라보고 생각하는 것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에게 야, 너는 그랬던 생각을 갖고 있어. 또 너는 옳은 생각을 갖고 있어. 그거 판단한다는 것, 그거는 쉬운 일도 아니고 판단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듣고 나한테 강요만 안 한다면은 내가 판단하고 내가 정리하는 거죠. 세상에서 어떤 권력을 갖고 파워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법을 어기고 죄를 졌다면은 처벌을 받으십시오. 권력을 이용해서 면하려고 얄팍한 수작들을 벌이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이러한 상황들을 보고도 가만히 있는 국민들, 민족은 사실 죽은 민족이에요. 그래서 우리 지금 저금 북한 동포들이 저 고통을 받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솔직한 말로 한 줌이 아니라 정말 어떻게 그 뭐라고 할까요? 한 고물도 안 되는 그 인간들이 수천만 명의 동포들을 공포에 떨고 배고픔 또 자유가 없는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각자 자기 생명이 중요하다 보니까, 소중하다 보니까, 내가 혼자 이러다가 어떻게 잘못하면 내가 죽는 거 아니야? 그런 죽음이 두렵다 보니까 그런 짓들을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 역사를 보면은 그 언젠가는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국민들이 분기를 한다는 거예요. 언제고 때가 되면은 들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 옳지 못하기 때문에. 즉 세상은 옳은 자의 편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제발 또 올바른 생각들을 하고 살길 바랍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뭐 어떻게, 정말 저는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소리도 지릅니다. 정말 이게 무슨 세상인가. 근데 너무 이제 기가 차니까 말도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그 한 주먹도 안 되는 그 인간들이 믿기보다는, 믿죠. 뭐 말할 것도 없이 믿지만 그들을 옹호하는 국민들이 더 믿습니다. 그것이 국민들의 수준이에요. 국민들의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자칭 무슨 선진국, 뭐 선진국 떠듭니다. 선진국이 어떤 나라가 선진국인지 파악들도 못하면서 그저 요령들 펴서 눈요기만 그냥 사람들을 현란시킵니다.
별거 아니에요. 정말 막말로 명화를 보고 그림을 보고 그대로 그려놓고 색깔 하나 더 입힌 것밖에 안 돼요. 근데 그거는 명화가 아니에요. 그냥 가짜 그림이죠. 근데 그것을 국민들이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국민들이 또 그 현상에 속아서 내가 지금 우리나라가 또 우리 국민들이 어떤 위치, 어떤 레벨에 와 있는지 분간을 못해요. 근데 그것들이 소위 좌익 사상을 가진 자들의 전부 강계입니다. 계획이고. 그래서 문화인들을 잡으려고 하잖아요. 자기 편에 집어넣으려고 하잖아요. 왜? 그들이 보여주는 모습들이 많은 국민들에게 그대로 퍼지기 때문에. 아주 머리들은 무지하게 잘 씁니다. 근데 그 머리 잘 쓰는 게 그게 잘 쓰는 건 아니에요. 꼼수, 사기꾼들이죠, 말하자면. 사기꾼들이 얼마나 말을 잘합니까? <laughs> 얼마나 말 잘하고 얼마나 앞과 뒤를 딱딱 맞춰놓고 사기를 칩니다. 제발 오늘도 그저 제대로 된 국민들이 되라는 것밖에 없네요. 허울 좋은 국민이 아니라 실속 있고 인성이 바로 된 국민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만 방송을 줄입니다. 이름 없는 자의 외침이지만 인생을 오래 살아온 온갖 세상 경험을 다한 자의 여러분들에 대한 저의 소견입니다. 새겨 드십시오. 여러분들이 공감할 것입니다. 그러면 꼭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Thank you.